욥기 사십 장입니다. 욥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전체 함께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사십 장입니다. 이제 일 절부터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녹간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지난주 묵상한 욥기 삼십팔 장부터 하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욥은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해 왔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범한, 범한 모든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라 말하였으나 욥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였으며 자신과 같은 의인에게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께 불평하기까지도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도전적인 태도로 질문하기까지 하는 욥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이 부르십니다. 이 절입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새 번역 성경에는 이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능한 하나님과 다투는 욥아, 네가 나를 꾸짖을 셈이냐? 네가 나를 비난하니 어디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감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꾸짖고 논쟁할 만한 자격이 너에게 있느냐? 만약 그렇다면 전능자 하나님에게 대답해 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욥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욥은 이제서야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교만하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반박하지 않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할 점은 욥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것처럼 보이나 사실상 그는 하나님 말씀에 반박하지 않겠다, 이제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 말했을 뿐 그는 하나님의 앞에서 교만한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욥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그토록 의심했던 자신의 연약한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가 회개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와 섭리와 계획을 자신이 절대로 깨달을 수 없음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의 창조물에 불과한 자신이 주제 파악도 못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질문했다고 고백하게 되죠. 그러나 욥은 아직 그 믿음의 단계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회개에 이르는 믿음에 이르지 않은 욥에게 대하여 인내하시며 아주 천천히 그와 대면해주고 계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도 욥과 같이 지극한 환난과 고통이 아닐지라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요동치고 욥과 같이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불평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자비로우시고 인내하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들을 따라가고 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지 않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끝내 인내하시며 그들에게 계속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직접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죄의 유혹과 환난과 고통을 친히 경험하셨습니다. 비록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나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시고 잘 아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반항기에 있을지라도 욥에게 그랬듯이 인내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어느 순간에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닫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렵고 떨리고 여러 가지로 불안한 상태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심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하지 않은 욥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아무리 욥이 자신이 스스로 결백하다 생각하며 자신이 생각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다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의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악하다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우리가 머리로만 믿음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욥과 같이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행동하기 쉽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른 지체들을 향하여 그들을 평가할 때도 지극히 작은 부분만 보고 판단하고 마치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다른 사람의 겉모습 중 일부분만 볼 뿐 전반적인 것과 무엇보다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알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은 우리가 절대 이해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욥이 하나님과 같은 능력이 없으며 하나님과 같이 세상을 통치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십니다. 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오직 하나님만이 천둥과 이 땅의 모든 창조물을 다스리는 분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에 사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온 만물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 안에서 우리의 위치를 겸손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정확히 어떤 동물인지 알 수 없지만 무시무시한 동물인 베헤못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 강력한 짐승은 다른 동물이나 인간이 이길 수 없으며 성난 강, 강물조차도 그를 막을 수 없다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깰 수 있겠느냐. 한마디로 이 강력하고 사납고 어마어마한 이 동물을 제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으나 베헤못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완전히 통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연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얼마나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까? 모든 재난과 모든 그 자연의 섭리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작은 자인가 깨닫게 되는 순간이 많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통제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결론적으로 이 동물은 욥이 얼마나 제한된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가 있다 하더라도 주님에 비하면 인간의 지식은 미련하고 아무것도 아닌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하나님의 뜻에 의문을 품고 싶은 유혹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지식이 제한되어 있음을, 우리의 영역이 제한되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롭고 지혜로운 성품대로 모든 것을 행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이와 같이 권면하고 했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실 마지막 그날까지 우리 가운데 섭리하신 모든 것을 주의 시간에 이룰 줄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 다 시간이 있죠. 시기가 있죠. 정해진 시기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다 알 수 없고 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이 완벽한 통치함 가운데서 그분을 신뢰하고 하나님 안에서 확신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담대히 우리에게 맡겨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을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담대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전적인 모든 것을 의탁하며 우리 가운데 맡겨진 믿음의 싸움을 이어나가는 지구촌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는 모든 것을 통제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욥과 같이 때로는 하나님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의심하며 우리가 보지 못한다고 요동치며 불안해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가운데 구원을 이루셨고 주께 속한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통제하시기 때문에 불안할 필요 없으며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오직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만 바라보며 주 안에서 담대히 우리에게 맡겨진 그 믿음의 싸움을 이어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 하루도 여기 모인 모든 지구촌 가족들 가운데 또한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사 주께서 주시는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